자몬다님께서 올려주신 건데, 채팅 주신 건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버지 얘기가 나왔어요. 아버지가 금양, 2차전지인가 봐요. 2차전지. 2차전지 차트가 대부분 다 안 좋던데, 국장이다 이거 번호 주셨는데요. 금양이라는 주식을 장투한다고 좀 큰 금액을 매수하는 걸로 아는데 봐줄 수 있냐. 평당에 8만원 정도 된다. 매수 시점은 작년 초쯤 알고 있다는데 큰 금액이 얼마 정도 들어가셨어요? 자몬다님, 아버님. 아무튼 봐드릴게요. 이게 장투라는 거를 하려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저걸 봐야 되거든요. 잠깐만. 지금 금양 요거고요. 신저가 달성이네. 이거는 빼시면 안 되나? 그냥? 8만 원이면은 1억 좀 안 돼요. 이거는 뭐 아버님이 알아서 판단하셔야 될 문제긴 하지만 8만 원이 여기에요. 이거 지금 이건 월봉이거든요. 자문단님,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장투라는 거를 하려면은요, 꼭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큰 프레임의 차트를 보는 거예요. 큰 프레임의 차트라는 것은 우리가 날봉이 이제 보통 기준으로 봤을 때 날봉이 보통이고 시간봉으로 갈수록 작은 프레임, 그 다음에 주봉, 월봉 갈수록 큰 프레임으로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장투를 하시려면은요, 월봉을 보셔야 돼요. 월봉. 내가 장투로 그럼 매매를 한다 그러면은 과거 차트지만 제가 어디 정도 잡을 수 있는지를 봐드릴게요. 실제로 우리가 매매를 한다고 했을 때 실제로 매매가 들어가는 구간을 좀 잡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층 나누기예요. 층 나누기 어렵지 않죠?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요, 요 자리는 좀 매매가 어려워. 이렇게 올랐을 때 매매가 어렵고, 우리가 이 금양이라는 거를 매수한다고 했을 때는 여기 돌파가 나온 시점, 요 박스권에서 여기가 1층, 2층, 3층, 4층, 5층이면은 1층 천장이면서 2층 바닥인 곳 매수. 그냥 돌파 이후에 2층 천장이면서 3층 바닥인데 매수. 돌파 이후에 여기서 매수가 아니에요. 3층 천장이면서 4층 바닥인데 매수. 그죠? 여기는 4층 천장이면서 5층 바닥인데 매수는 여기 뭐예요? 하락 삼각형 패턴 상방 돌파 매수. 여기밖에 없어요. 장투하려면은 여기밖에 없어요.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장투라고 하는 것은 여기는 장기적으로 물리겠다라는 의지가 보이는 곳이에요. 여기는 매수하시면 안 돼요. 절대적으로 안 해요. 여기는 매수 자체를. 이렇게 차트를 보니까 보이지 않아요? 이거를 우리가 선형 차트를 보면은요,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잠깐만요. 자, 선형 차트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선형 차트를 보시면은요, 이 금양이라는 자식은 여기 2022년 7월 달이야. 여기부터 올랐고, 아, 지금 엄청 많이 빠졌네. 와, 장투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지만 이걸 로그 차트로 보시면은요, 이 금양이라는 거는 22년 7월 달이 지금 이쯤이거든요. 여기가 아니라 이때부터 존나 오른 겁니다. 얘는 12년도부터 굉장히 급상승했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라는 것은 여러분 상승하는 폭보다는 횡보하는 기간이 훨씬 깁니다. 상승은 짧습니다. 상승은 짧아요. 순식간입니다, 여러분. 이거 잘못 물리면은 이거 내려와서 한 10,000원까지 갑니다. 이런 애들은 재수없으면. 10,000원이 어디냐면은요, 여기입니다. 재수없으면 이렇게 와요. 아직 이건 어려운 차트야. 그리고 이게 올라갈 때 거래량이 늘어요. 이렇게. 그리고 끝자리에서 거래량이 줍니다. 안 좋은 차트입니다. 이런 차트는. 매수하면 안 되는 차트입니다. 어르신들이 한 5년, 10년 이렇게 돈 번다? 그것도 보장된 것도 아니고. 그죠? 지금 주봉을 보시면은요, 신저가 달성이에요. 8만 원이면은 신저가 달성이라고. 근데 신저가 달성인데 RSI가 divergence가 없고 과매도도 아니에요. 얘는 줄줄이 받을 수가 있어요. 이런 애들은 위험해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가 안 들어갑니다. 우리가 뭐 매수를 받을 만한 자리를 좀 보자면 한 4, 5만 원? 5만 원? 5만 원은 반값이니까 한번 쳐볼게요. 10만 원의 반값이죠? 10만 원의 반값이고 한 이 정도 5만 원, 5만 원 잡아놓고 5만 원 자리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나올 수 있겠지. 만약에 나온다면 그나마. 그 다음에 요 자리 괜찮을 건데. 요 자리, 그죠? 한 얼마야? 2만 원 될래나? 자, 한 2만 원? 2만 1,000원 잡으십다. 2만 원 너무 차이 난다. 한 2만 원 가격. 요 두 개 정도 가격을 봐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런 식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장투라고 하시면은 무조건 월봉을 보셔야 되는데 이미 버스는 이거 지나간 거기 때문에 뒤늦게 타라다가 이거 뒤진다 그러면 뒤진다 이거. 이건 잘 말씀해 보세요. 아니면 이 영상을 보여드리던가. 우리가 물리는 과정이 여러분 굉장히 단순해요. 여러분 잘못 알고 있는 거, 내려가서 모아간다. 내려가서 모아간다. 존리 같은 애들 그런 말 하잖아. 아니, 안 된다고. 이런 데에서 모아가, 이런 데에서, 이런 데에서. 이것도 되게 긴 시간이에요. 얘도 보시면은요, 잘 보세요 여러분. 이게 짧게 보이죠? 여러분들이 바닥과 천장이라는 걸 무시해버리면은 여기가 지금 바닥이 요 천장이잖아요. 여기서 주가가, 여기 주가가 여기 있을 때는 여기서 물리시면은요, 평단가까지 가는데 5년이 걸려요. 5년, 1520일. 그러니까 1500일 동안 쳐 물려 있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렇게 밑으로 떨어질 때 올 때 8, 90%걸? 자, 여기서 물렸어요. 요 밑에까지 가면 마이너스 64%예요. 야, 신저가 달성이다 이러면서, 신저가 달성이다 이러면서 떨어질 때는 8, 90% 준다고. 1500일을 기다리면 올라가는 거야. 1500일. 그러니까 5년. 잘못된 거야. 그래서 뭐라 했어요? 바닥과 천장을 기본, 이거는 매매 기본이에요. 이런 걸 아셔야 된다. 이런 거를. 어렵다, 저런 데는. 이게 존나 어렵죠. 딱 봐도 존나 어렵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주변에 계시는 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에코프로 같은 거 잘 보세요. 이거 <laughs> 여기서 다 물렸잖아. 여기서 25만 원, 이런 30만 원 이런 데 다 물렸을 거 아니에요, 지금. 대부분 여기서 물렸다고. 거래가 줄면서 올라가잖아요. 고정행 지나는데. 얘는 지금 보면 안 돼요. 여기 약반등이 좀 나올 수 있어도 기간 조정이 덜 들어갔잖아요. 얘는. 어렵다고, 이런 애들은. 아무튼 아버님 잘 말씀 들어보세요.